이바울의 3분 묵상.
8월 첫째 주 special DJ K입니다. 오늘은 이사야 52장 13절에서 53장 12절의 말씀을 묵상하며 고난을 통해 영원한 구원을 이루신 예수님을 따르기로 결단하기 원합니다. 본문의 내용은 육체를 입고 고난의 종으로 오실 예수님의 모습과 예수님을 향한 하나님의 보상입니다. 52장 13절에서 15절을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보아라, 내 종이 지혜롭게 하여 사람들에게 존경과 칭찬을 받고 높이 들릴 것이다. 그러나 바로 다음 구절에는 사람들이 예수님의 상한 모습을 보며 놀랄 것이라고 말합니다. 그러나 그러한 예수님으로 인해 많은 백성과 나라들이 놀라며 왕들이 입을 다물고 이전에 몰랐던 것들을 보고 깨닫게 될 것이라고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과 고난을 이미 신약을 통해 알고 있으니 이 예언이 더욱 놀랍게 느껴집니다. 53장 1절에서 3절은 예수님이 육체를 입고 고난의 종으로 낮아지심을 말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우리가 기다린 그 멋진 메시아가 아니야. 볼품없고 가진 것도 없고 제일 중요한 사회적 지위나 정치적 능력이 없잖아 라고 생각하며 무시받고 미움받는 모습이죠. 그러나 사실 예수님의 고난의 시작은 바로 그렇게 무시하고 미워하던 우리의 허물과 죄악 때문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질고를 지고 슬픔을 당하셨습니다. 우리의 허물 때문에 찔렸고 우리의 죄악 때문에 상하신 것입니다. 우리의 평화를 위해 징계를 받으셨고 우리의 나음을 위해 채찍에 맞으셨습니다. 6절은 이러한 여호와의 계획을 한 줄로 정리합니다. 우리는 모두 양처럼 흩어져 제 갈 길로 갔으나 여호와께서 우리의 모든 죄짐을 예수님께 지게 하셨다. 7절에서 9절의 말씀을 통해 이러한 고난 가운데 예수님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양들이 털을 깎거나 도살되는 과정에서 주인에게 모든 걸 맡기고 조용히 있다고 하죠. 왠지 침묵하는 모습이 더 마음 아픕니다. 이렇듯 고난당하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마치 양과 같았다라고 표현되고 있습니다. 그 멸시와 고난의 과정 가운데 그 누구도 나 때문에 예수님이 고난받으시는 거야 라고 알지 못할 때에 그때 아무 말도 하지 않으시고 잠잠히 그 고난의 과정을 받아들이시는 예수님의 모습이 마음을 깊이 울립니다. 그렇게 예수님은 악인들의 무덤 사이에 계셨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고난은 여호와의 뜻이었습니다. 예수님의 목숨을 죄를 씻는 제물인 속죄 제물로 삼으신 것입니다. 여호와는 예수님이 이를 통해 많은 것을 얻게 될 것이라고 외치십니다. 자기 자손을 볼 것이며 오래오래 살 것이다. 내가 바라던 뜻을 예수는 이룰 것이다. 고통의 결과로 만족하게 될 것이다. 많은 사람을 의롭게 할 것이며 그들의 죄를 짊어질 것이다. 그는 위대한 사람으로 높아질 것이며 강한 자들과 함께 재물을 나누어 가지게 될 것이다.
오늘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말씀하시고 계십니다. 나의 위대한 자녀들아, 너희 또한 예수 그리스도와 같이 나의 뜻을 위하여 너희의 부르심대로 살며 그에 따른 고난을 헤쳐갈 때 이와 같이 풍성한 나의 나라를 누리게 될 것이다. 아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그릇 행하여 각기 제 길로 갔거늘 여호와께서는 우리 모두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키셨도다. 아멘, 아멘. 그저 그 예수님을 바라며 따릅시다. 할렐루야.
묵상에 동참합시다. 각자의 묵상 댓글로 남겨주세요. 함께 묵상하는 문화를 만들어 갑시다.